칭호를 주었노라. 아멘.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새해도 우리 주님의 특별하신 보호하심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계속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송구영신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전 세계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두려움이 가득하고 불안과 그리고 염려가 가득했던 그런 시간들입니다. 많은 이들이 죽었고 계속되는 감염의 확산으로 인해서 불안과 두려움은 여전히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도 계속 감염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한 해를 우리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필요한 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난과 두려움과 불안의 시대는 가고 새로운 희망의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러한 때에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성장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는 여호와라 라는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와 도전을 받게 되기 바랍니다. 특별히 말씀을 통해 불완전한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어, 부탁을 드립니다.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를 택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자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레스는 페르시아 왕이죠. 다시 말하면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레스, 그는 이방의 왕이었지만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은 이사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의 말씀으로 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 고레스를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고레스에게 주셨느냐? 첫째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기름 부으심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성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을 세 종류로 얘기합니다. 왕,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죠. 이들은 하나님께 특별히 위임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방인인 고레스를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레스는 이방인이었지만 죄로 인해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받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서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던 유대인들을 자유케 한 사람이 바로 고레스 왕입니다. 우리들은 이방인이었지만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믿습니까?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게 하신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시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함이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가 할 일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죄에 매여 사망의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자유케 하는 귀한 사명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죠. 우리들이 이 시대에 고레스가 되어 있다는 사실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계속 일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정복자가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고레스는 바사제국의 기틀을 잡은 왕이고 바벨론, 메대, 리디아 이런 나라들을 정복한 왕입니다. 그리고 칙령을 내려서 바벨론으로 잡혔던 유대인들이 다시금 이스라엘로 귀환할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빼앗은 성전 기물을 돌려보냈고 스룹바벨을 예루살렘에 보냈던 왕이죠. 그는 피정복민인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관대한 정치를 했고, 그리고 여러 나라 그 여러 민족들이 가지고 있었던 독특한 문화나 그리고 어, 종교에도 간섭하지 않은 그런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고레스를 택하시고 그로 하여금 정복자가 되게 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보다 앞서가셔서 그로 정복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준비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절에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새 빗장을 꺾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보다 앞서가셔서 험한 것을 평탄하게 하고 그리고 견고한 성문을 부수고 빗장을 열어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레스가 열국을 정복하였지만 사실 그 모든 일들이 가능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앞서 가셔서 그로 정복할 수 있도록 다 준비해 주셨다는 것이죠. 이 은혜가 우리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가는 길 우리 주님이 앞서가셔서 모든 걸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필요한 필요, 필요할 때마다 주께서 이른 비 늦은 비로 허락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나 대적들을 다 멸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정복하는 정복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 중에 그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의 군병, 군사, 그죠? 어, 예수님의 군사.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정복자라는 사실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고레스에게 재물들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삼 절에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흑암 중에 보화, 은밀한 중에 감추어져 있던 그런 재물들을 고레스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재물을 얻을 능력을 고레스에게 주신다는 거죠.
우리의 하나님의 일을 이룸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죠. 흑암 중에 보화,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부자가 돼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죠. 주님의 이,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고 만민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내가 하나의 통로, 도구가 되기를 원하여, 원하여 이 은혜가 있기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때로는 제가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어떤 일을 시작하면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기도해요. 어, 하나님이 도우셔서 잘 됩니다. 잘 되면 마음들이 바뀌어. 그래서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무조건 잘 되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구나. 예. 그 아주 오래전에 읽은 그 책 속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 목사님이 이제 그 교회의 젊은 어, 집사님 한 분이 참 사업을 하는데 계속 축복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막 십일조가 늘어갑니다. 근데 어느 날 십일조가 절반으로 뚝 떨어져서, 그래서 목사님이 걱정이 돼서 찾아갔어요. 집사님, 사업이 잘 안 됩니까? 그랬더니 예, 집사님이 하, 목사님, 십일조가 점점 늘어가다 보니까 그게 큰 부담이 돼서요. 그래요. 그래서 아, 그러냐고 기도하자고. 그래서 목사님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집사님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크게 쓰시는데 물질로 지금 죄를 범할까 두렵습니다. 죄를 범하지 않을 정도로 절반으로 깎아주십시오. <laughs> 그랬더니 그 기도를 듣는 중에 이 집사님이 계산이 얼마나 빠릅니까? 이 사업하는 사람들이 목사님을 붙잡고, 아닙니다 목사님, 제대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는 그래요. 예, 이상하죠? 천 원 있을 때 백 원, 백 원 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일억 있을 때 천만 원 하면 이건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 나머지 구천만 원 보이지 않아. 참 이게 이상한 거죠.
예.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예. 이런 하나님의 은혜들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이것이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곧 너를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었노라. 고레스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도록 하시기 원해서 우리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에스라 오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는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칠십 년간 종노릇하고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신다는 그 말씀, 그 말씀을 이루셨다라는 것이에요. 누구를 통해서? 고레스를 통해서, 이 말씀이죠. 우리들에게 이런 고레스에게 주신 은혜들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은혜, 재물을 얻게 되는 은혜, 정복하는 은혜, 기름 부으심을 받아 계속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해서 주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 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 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다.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은 없어요. 이 땅에 우상이 얼마나 많고 신이라고 불리는 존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거짓된 것이죠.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이란 오직 여호와 우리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거짓 신들이 존재하는 이유, 그 배후가 악한 사탄, 마귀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범죄하게 할 때에 사용한 단어에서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어요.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나님과 같이 되어 라는 말이에요. 하와와 아담의 마음이 흔들린 겁니다. 특별히 하와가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죠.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처럼 경배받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죄를 범한 사람들은 자신이 기준이 되어 선악을 논하고 마귀의 속박 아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며 자신을 높이고 그리고 또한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섬기도록 해서 사람들을 미혹하여 자신을 섬기도록 하는 겁니다. 마귀는 자기의 처소를 떠난 타락한 천사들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유다서 일 장 육 절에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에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마귀는 자신에게 주어진 지위를 버리고 하나님과 같이 경배를 받기를 원하고 사람들을 미혹하여 죄를 범하게 함으로 우상을 섬기도록 종교를 만들고 그리고 그 종교들을 통해 경배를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사탄교회도 있지 않습니까? 우상이란 결코 사람의 욕심으로 인해서 어, 일어난 것이다. 골로새 삼 장 오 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 숭배니라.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자 여러 우상을 섬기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구 절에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에나 땅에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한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이방인인 한 여인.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기생 라합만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라합은 멸망을 받아야 될 여리고성의 사람이고 그의 직업은 기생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귀에 들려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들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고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유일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솔로몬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 후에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삼 절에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여전히 어둠 가운데 시작되는 시간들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주관하시는 유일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믿음 가운데 주님을 신뢰하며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충성하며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여호와라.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는 빛과 어두움을 창조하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빛과 어둠을 창조하셨다는 것은 이원론적인 구조로 빛과 어둠을 분리하는 이 세상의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무에서 말씀을 통해 창조하신 분입니다. 또한 평안과 환난을 창조하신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평안은 샬롬을 번역한 말로서 평화, 평강으로 번역되는 그런 단어죠. 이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두시고 이 평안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환난은 근심과 재난을 의미하고 좁은 그리고 밀착, 압착된 그런 뜻으로 괴로운 상황들, 고통, 고민, 환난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그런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삶의 평안과 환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한 환난이 전 세계를 덮었고 그리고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환난과 평안을 창조하신 분이심을 믿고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평안으로 채움을 받는 한 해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으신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 절부터 십일 절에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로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지으신 분입니다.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로 하여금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이 번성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이제 형성하도록 하신 분입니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허물과 부족함이 아주 많았던 사람이죠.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 사라를 자기 동생이라. 이삭도 마찬가지로 그러죠. 야곱은 속이는 일에 아주 능숙했습니다. 여러모로 보아도 허물투성인 사람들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형성되었어요. 이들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우신 것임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아무 힘도 없고 인간적인 배경도 없는 나그네였던 한 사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나타났습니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기에 이스라엘이 세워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죠. 이 사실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 이스라엘은 교만해졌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을 믿고 비록 힘들고 어려운 그런 한 해가 시작되었다 할지라도 소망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여호와라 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잘못된 길로 갈 때 하나님이 채찍을 드셨어요. 회개하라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 서기를 원해서. 그래서 이러한 모든 환난을 통해 우리들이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있는가 그렇지 않는가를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의 신이라고 일컬어지며 경배를 받는 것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다 우상이고 그 배후는 마귀요 사탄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셨음을 믿으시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빛과 어둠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평안과 환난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로 영적 이스라엘이 되도록 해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뜻에 순종하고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주님, 내가 이 시대의 고레스가 되게 하소서.